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파이널기어 정식 오픈을 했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성을 지니고 있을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 오토 부분과 스킵 기능도 나와져 있고요. 자, 한번 진행해볼게요, 여러분들. 첫 번째 스테이지 같습니다. 자, 우선 이 게임은 광고로 많이들 보셨겠지만은 미소녀들을 수집하는 게임이기도 하지만은 기체도 바꾸면서 다양한 모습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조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봅시다. 오, 움직임 괜찮은데? 자, 공격 방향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오토 기능은 1-3 자동 전투까지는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스킬도 있네, 여러분들. 자, 봅시다. 오, 근거리로 공격도 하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우선 파일럿 같은 경우는 4명까지 출전이 가능한 걸로 보여져요. 이번 다른 기체인데? 뭐야. 오, 개멋있어. 자, 봅시다. 여전히 움직임은 괜찮고요. 아, 이건 근거리다. 오, 뭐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 나중에 4명까지 나오면 어떤 느낌일까? 자, 필살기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스킬. 아, 반대로 썼죠? <laughs> 아, 그래? 나쁘지 않다는 거. 제가 원거리니까 초반에는 좀 유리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거리 벌려주면서 이렇게 싸우면 되겠죠. 가까이 가면 안 돼. 무조건 뒤쪽으로 뛰어. 스피드도 제가 빠르고 뒤로 가면서 공격. 공격을 안 하면 속도가 좀 빨라지고요. 공격을 하면서 움직이면 조금 느려집니다. 자, 근거리 쪽으로 필살기. 과연 데미지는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메카닉 장비 및 개조에 관련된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격납고 쪽에서 조절하고 할 수 있는 부분 같은데요. 중량형 총기라고 그래가지고 공격력도 월등히 높고요. 총 30발이었는데 100발로 나와져 있습니다. 특성, 옵션, 설명에 관련된 부분도 상세하게 나와져 있네요. 애들 몰아서 한 번에. 좋아서 지금이다. 일로와 이것들아. 좋아서 파츠도 얻어주고 가까이 가야지만 얻는 건가? 아, 이렇게 가야지만 먹여지는군요, 여러분들. 자, 스테이지가 있고요. 1일 미션에 관련된 부분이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이벤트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각각의 스테이지는요, 전투를 승리라는 건 당연하지만 아군 사망 없이 클리어하고 2분 내에 클리어해야 되는 그런 조건들도 나와져 있습니다. 첫 번째 클리어를 하면은 주는 보상도 밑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캐릭이 2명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조종 파일럿을 내가 결정을 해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선택하시면은 반대쪽 캐릭터로 체인지. 자, 그리고 나서 또 체인지 하면은 다른 캐릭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오, 요 캐릭은 뭔가 근거리인가? 오, 약간 삼국지로 말하면 장수 같은 느낌이야. 방패도 들고 있고. 와, 쩐다. 자, 이번 난이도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자동이 오픈이 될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과연 오토가 어떻게 진행될지가 가장 궁금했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눌러볼게요. 와, 확실히 잘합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이제 새로 뽑은 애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새로운 부대원. 주특기 폭격, 포지션 원거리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훈련 누르고 레벨업. 오케이, 오케이. 이제 2명에서 3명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싸우는 데 있어서도 좀 낫겠죠. 와, 4명이 다 보이니까 진짜 멋있다.
뭔가 좀 있어 보이죠, 여러분들? 와, 오토는 우리에게 꿀이죠. 조종 파일럿 교체? 아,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오토라. 오케이, 교체해봅시다. 여기서 새로운 애로 이렇게 눌러서 교체해볼게요. 자, 나 오토가 좋다고.
왜?
인원이 늘어나고 파츠가 늘어나고 레벨업이 시키면 시킬수록 스테이지 진행함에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겠죠. 개인적으로 덱 구성은 근거리 둘에 원거리 둘 정도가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좀 어려운 스테이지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원거리 둘에 근거리 하나, 방어를 할 수 있는 애 하나, 요 정도 덱 구성이 가장 좋지 않나 라고 생각도 듭니다. 새로운 캐릭터 또 나왔어. 베로니카 저격수. 약간 저격하면요 원거리 같지 않고 공격 속도가 조금 느린 감은 있는데 데미지는 좀 더 센 것 같습니다. 세트가 있다. 체이스 세트 사용. 화이트 레이븐에 관련된 세트인데 보라색이야. SR. 가자 가자. 무조건 입혀봐야지. 경락고. 뭔가 이거는 일반 세트하고 좀 다를 것 같아. 자, 눌러주고 벌써 생긴 것도 멋있어. 자, 교체. 오! 자, 다음! 뭐야, 뭐야! 레그 한번 교체해보고요. 라스다. 백백. 야, 모양도 뭔가 최첨단 같은 느낌이야. 자, 오, 멋있어. 활성화를 할 수 있다고? 뭔가 모양이 바뀌나? 오, 뭐야! 아까는 캐릭터 모습이 보였거든요, 여러분들. 자, 활성화를 하고 났더니 캐릭터 대신 이런 모양으로 아예 바뀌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화이트 레이븐 전용 세트를 입게 되면은 두 개 세트라면은 메카닉 치명타 5%, 4세트는 회피율. 아, 5가지를 다 하면은 메카닉 데미지가 올라가면서 전용기가 활성이 되는구나. 아, 요런 식으로 아예 모습이 바뀐다. 기본적으로 파츠를 교체를 하면 요런 느낌으로 캐릭터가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요런 느낌으로 보이는데 아예 활성화를 시키면은 보이진 않지만 요런 멋있는 모습으로 변화가 된다는 거. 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야, 확연히 다른 모습. 개멋있네. 오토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우선 원거리 2명 정도는 넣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좀 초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패까지는 크게 필요 없는데 공격 위주로 진행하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야, 괜찮다. 게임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지루함 없이 잘 진행되고 있어요. 편안하게 클리어했습니다. 2-2까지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복귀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은 파일럿 소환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신입 소환이 있고요, 이벤트 소환 있고 파일럿 소환, 소환슬로 장비 교환할 수 있는 것도 있네요. 자, 우선 파일럿 소환 쪽으로 갑시다. 아, 이거는 파일럿 소환은 바로바로 소환하는 게 아니네요, 여러분들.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고요. 즉시 완료. 봅시다. 확인. 과연 누굴까요?
메이메이 사격이라고 나온 거 보니까 원거리겠죠? 신입 소환이 좋은 것 같아. 스스알. 와, 여기서 하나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볼게요. 소환 시작. 무조건 하나 주는 건가? 뭐야? R등급. 우선 스킵합시다. 무조건 하나 주는구나. 잠깐만, SR 둘에다가 스스알 하나? 좋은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다시 하기 눌러볼게요. 야, 어느 게 좋은 건지 좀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다시 하기. 야, 이거 알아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가차를 할 수 있네. 아, 이거 괜찮다. 뭔가 멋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갈까? 확인을 누르기 전까지는 여러 번 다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나는 갈 거예요. 자, 우선 파일럿을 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스스알 격투 쪽, SR 방어 쪽, 그 다음 SR 격투 쪽. 아, 이걸 좀 알아보고선 갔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가차를 할 수 있다는 거 쉽게 보여지고 있어요. 자, 스태치도 다 나와져 있고요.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도 레벨업 해주죠. 야, 우선 기본적으로 2-2까지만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스스알 하나는 무조건 잡고 가실 수 있고요. SR에 관련된 부분도 풍족하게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과금러 아닌 이상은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즐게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이렇게 한정 패키지 같은 거 뜨긴 하는데요. 무시하고 좀 더 즐겨보시다가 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자, 초급 경험치 다이아 200개, 뭐 도전 증명 등등 요런 거 사전 예약에 관련된 부분이겠죠. 이런 거 받아주고요. 자, 저는요 간략하지만 한번 여기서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